네, 안녕하세요. 미니풍풍입니다. 오늘은 이거 쪼만한 마을 후기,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. 이거 그 뭐지? 수요일날 시켰는데 오늘 월요일날 왔고요. 택봉에다가 이게 되게 적, 조금 시켰어요. 완전 소소 후기이고요. 이거 먼저 제가 먼저 일단 보고 올게요. 제가 저, 그, 아, 맞다. 제가 액상 실리콘이랑 우레탄을 곧 있으면 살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릇 몰드 많이 뜨려고 좀 다양하게 사서 총 만 육천구백 원 들었고요. 제가 저번에 미사사에서도 얼마 시켰는데 그때 그 택배 여기에 있는 거 그걸 안 가리고 해가지고 개인정보가 다 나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쉽게 못 올렸고요. 이거 한 다음에 그릇 산 것들만 보여줄게요. 이렇게 조그만한 마을이라고 왔고요. 이거는 일단 덤, 그릇들, 편지들. <coughs> 이거는, 이거는 제목을 잘 모르겠는데 잠시만요. 제목에 구슬, 구슬 다섯 종에서 빨간색이라고 하는데요. 그 아주매님 그 영상 보면요. 이걸로 로즈베리 알토핑인가? 그걸 만들기도 하고 날치로도 사용한다고 해가지고 이거 샀고요. 그리고 파우더들, 파우더들, 빨강색, 초록색. 이거는 고춧가루 표현제로 쓸 거고요. 그리고 이거는 파슬리 가루로 사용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거 조그만한 말 그릇들. 밖에 소리가 들려도 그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헐, 되게 작다. 대박. 이 그릇. 일단 이것도 작은 줄 알았는데 이거는 꽤 크고요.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이뻐가지고 샀고요. 그리고 이거. 저는 우드, 그 뭐지? 아, 생각이 안 나. 우레탄을 백색으로 살 거라서 검정색으로 샀어요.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두 개의 세트. 소주잔은 살려다가 이렇게 샀고요. 소주잔은 그 옆에 빵꾸 뚫려 있어가지고. 그리고 이렇게 세트. 하나는 계란찜 만들 거고요. 하나는 뭐 만들지 잘 모르겠어요.
그리고 조그만 원형 그릇. 되게 조그매요, 정말. 그리고 이거. 이거는 떡볶이 그런 거 만들 때 만들 생각이고요. 사각접시 같은 거고요. 그리고 이거. 그 뭐지? 달려라 치킨님인가? 거기서 뭐 시루떡인가? 그런 거 만들었는데 되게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만들 거고, 우동 그릇. 이게 제일 큰 거 산 거일 거예요. 저번, 어, 덤 해야 되구나. 그 다음에 덤들. 사탕. 그러고 이 그릇, 요 그릇, 이 그릇. 이렇게 모양이 있고요. 그릇은 이거랑 같은 거 빼고는 다른 종류가 왔어요. 그리고 제가 쪼마에서 산 그릇 설명해 드릴게요. 이렇게 담겨져 있고요. 우선 여기서 이거 우동 그릇인데 이게 제일 작은 거고요. 이것도 쪼마에서 시킨 거예요. 저번에. 이거는 큰 거. 이게 안에 여기에 들어갈 정도로 이거 되게 작아요. 저는 이게 솔직히 안에 안, 이게 좀 움푹 파여 있지가 않아서 별로 안 쓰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구백 얼마로 팔아서 쪼마보다 싸가지고 두 개 샀고요. 아, 이거랑 뭐였지? 이거랑 하나 또 있었는데. 하여튼 이렇게 덤 왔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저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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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번에 쪼마에서 산 거고, 이거는 정, 이게 다섯 세트로 산 거예요. 그래서 정리하고 올게요. 이렇게 네 종류 샀고요. 삼천오백 원, 사천 원, 삼천오백 원, 삼천오백 원. 그리고 이것도 같이 덤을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왔고요. 다음엔, 다음에는요, 액상 실리콘이나 그거 사면은 찾아뵐 것 같고요. 이상으로 쪼마, 쪼마 후기랑 약간의 미사사 후기, 소소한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